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얼음사이다입니다. 자, 여러분들 최근에 모처럼 반가운 빅뉴스가 하나 터졌습니다. 자, 사실 많은 사람들이 별로 기대를 안 하고 있었는데 대법원에서 뜻밖에도 이재명의 선거법 위반에 대해서 유죄 취지의 파기환송이 떴습니다. 자, 일단 민주당 애들이 발작을 하고 있는 걸 보니까 좋은 신호인 것 같습니다. 그죠? 자, 권성동이 같은 경우에도 상식의 승리다, 법치의 복원이다, 이렇게 이빨을 털어대고 있는 걸 보니까 분위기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물론 이 인간도 여러분들도 싫어하시죠. 지난 윤석열 대통령 탄핵 과정 4개월 동안 보여줬던 그 비열한 행동 처신을 보면은 정나미가 다 떨어집니다만, 어쨌거나 현 시점에서 이재명에게 불리하게 돌아가고 있는 분위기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어떤 현직 정치인의 발언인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 잠깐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인면허는 뒤로 제껴놓고 다시 우리 본론으로 돌아오자고요. 본론으로 돌아와가지고, 자, 일단 여러분들 그래서 이번에 이런 거라도 뜬 게 참 다행이기는 합니다. 유죄 취지의 파기환송이다. 뭐 그렇죠. 지금 대한민국 현실을 생각하면은 이런 결과라도 뜨는 게 정말로 다행입니다. 자, 일단 그래가지고 그러면 대법원에서 이번 사안에 대해서 뭐라고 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대법원에서는 무죄를 선고했던 원심 판결을 파기를 했습니다. 무죄를 선고했던 원심 판결을 파기해버렸어요. 자, 사건을 서울 고법으로 다시 돌려보낸 겁니다. 자, 대법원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뉴스에도 자주 언급되던 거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골프 발언, 백현동 발언 이런 것들은 공직선거법 몇 조 몇 항에 이렇게 허위사실 공표에 해당을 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특히 여러분들이 또 두 번째 줄을 한번 살펴보셔야 되는데, 2심 판단에는 공직선거법에 관한 법리를 오해를 해가지고 판결에 영향을 미친 잘못이 있었다라는 건데, 자, 쉽게 말해가지고 2심 너네가 그러니까 판단을 잘못했다라는 거죠. 자, 백현동 용도 변경에 관련을 해가지고도 대법원은 이렇게 봤습니다. 자, 국토부가 성남시의 직무유기를 문제 삼겠다라고 협박한 사실이 전혀 없었는데, 그런 게 전혀 없었는데 피고인 네가 허위 발언을 했다라는 것이죠. 유죄로 인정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잠시 그래가지고 지금 이런 단어들이 벌써 이게 좀 낯설게 느껴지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이재명에 대한 사건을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짧게 요약을 하자면, 자, 이재명은 과거 2021년 그러니까 12월 지난 대선 후보 신분으로 방송에 출연하던 당시에 이제 어떤 일을 했냐면은, 자, 자기가 이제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나는 김문기 처장을 모른다. 성남시 백현동 한국식품연구원 부지 용도 변경 과정에서, 그 부지 용도 변경 과정에서 국토교통부에 협박이 있었다라고 이렇게 정황상 그러니까 도저히 앞뒤가 안 맞는 말을 뻔뻔하게 늘어놓은 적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부분들이 문제가 되어가지고 허위사실을 공표했던 혐의로 기소가 됐던 것이죠.
자, 그래가지고 이게 그러면은 사건 진행이 어떻게 됐었냐면은 하급심에서는 여러분들도 기억하다시피 극과 극으로 결과가 나뉘었습니다. 자, 아시다시피 1심에서는 그래도 비교적 정상적으로 유죄가 인정이 됐어요. 1심에서는 유죄가 떴어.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이 선고가 됐었는데 굉장히 말이 많았던 게 2심이죠. 2심에서는 어떻게 됐느냐? 갑자기 싹 다 무죄를 줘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좌파 법관들, 우리법 연구회 카르텔, 호남 판사들, 이런 좌파 이권 사법 카르텔이 얼마나 위험한가를 대표적으로 보여준 게 바로 이 2심의 무죄 판결 사례였다라는 거죠. 아니, 여러분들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도 여러분들도 기억이 나실 거예요. 그 고작 사람들 몇 명 있다고 몇 명 있는 사람들 중에서 이재명과 가장 핵심적인 대표 관계자들의 모습을 따로 잘랐다라는 이유로 그걸 가지고 사진을 조작이라고 하는 게 말이 됩니까? 아예 없었던 인물을 합성하는 그런 게 조작이지 사진을 핵심 인물들만 따로 잘라가지고 보여주는 그게 어떻게 조작입니까? 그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말도 안 되는 이유로 2심 재판부가 이재명의 편을 들어줬었다라는 겁니다. 판사들이 그러니까 2심 판사들이 이재명의 변호인 노릇을 하면서 마치 민주당 진영의 정치인들 같은 극도로 정치적인 판단을 내렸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에 이렇게 파기환송이 되는 것 아닙니까? 자, 그리고 이번에 그러면은 대법원 판결이 이재명 후보의 대선 출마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 안타깝게도 그러니까 대선 출마 자체에는 영향을 미치지는 않습니다. 국민 여론에는 영향을 주겠지만 대선 출마를 할 수 있는 자격에는 이것만으로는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다만 그래도 이재명은 서울고법에서 다시 재판을 받아야 되고 서울고법은 대법원의 판단 취지에 기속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죄를 선고해야 된다라고 해요. 자, 2심에서 그러면은 추가 양형 심리를 거쳐가지고 형량을 새로 결정을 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근데 저 형량이 워낙 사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정상적인 법치 국가가 아니니까 어느 정도의 형량이 나올지 또 솜방망이 처벌이 나오거나 시간을 무한하게 끌지는 않을지 그런 부분은 제가 좀 걱정이 됩니다. 자, 어쨌거나 결론적으로 그래도 우리나라 대법원에서 이재명에게 무죄를 선고했던 그 기존의 판결을 일단 파기를 하고 이제 사건을 다시 돌려보낸 거니까 그래도 천만다행스러운 일이라고 평가를 하겠습니다. 자, 사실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안타까운 건 이런 거죠. 이런 당연한 결과에 감사를 해야 되는 이런 현실이 좀 안타깝다라는 겁니다. 더 이상 이 나라에선 그러니까 어떤 죄를 지었냐 안 지었냐, 그리고 치밀한 어떤 법, 탄탄한 어떤 법적인 근거나 논리가 중요한 게 아니죠. 워낙에 정치 정략적으로 판례가 나오는 사례가 너무 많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이런 것까지 걱정을 하고 당연히 유죄가 떠야 되는 것도 유죄가 나올 거라고 확신을 못하는 굉장히 좀 이제 우리나라가 그런 어떤 힘든 상황입니다.
또 최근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다들 뭐 제가 댓글 분위기만 봐도 뭐 여러분들도 서로 느끼셨겠지만 어땠습니까? 그렇죠. 이번에 국민들이 대법원 판결에 대해서도 사실 전혀 기대를 안 할 정도로 자포자기하는 심정, 제가 그게 참 가슴이 아팠습니다. 대한민국의 사법과 법치 시스템에 대해서 그러니까 국민들이 더 이상 이제 도저히 신뢰를 하질 못하죠. 회의감을 품는 국민들이 정말로 많았던 걸 생각하면 이제 이런 당연한 결과를 가지고 기뻐해야 되는 우리나라의 현실이 너무나도 진짜 안타깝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가 사실 이제 영상의 본론인데요. 이재명한테 그러면은 조금 스크래치가 나는 이런 안 좋은 방향으로 흘러갔다고 해서 우리가 마냥 안심할 수 있는 상황인가? 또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아직 일단 이재명이가 출마를 할 수는 있다라고 하고, 그러면은 다시 또 법은 개나 줘버리면서 2심 판결이 시간을 질질 끌지는 않을지, 이 나라가 어떻게 흘러갈지, 그죠? 누구도 장담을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뭐 법에는 언제까지 결론을 내야 한다 이딴 게 적혀 있으면 못합니까? 판사들이 불복하면 그만인데 재판에 수도 없이 재명이가 불참을 하고 미루고 또 미루고 뻔뻔하게 하는데도 한도 끝도 없이 그 일정을 미뤄주고 특혜를 봐준 게 지금까지 현실이었단 말이죠. 지금 이 나라 좌파 민주당 586 운동권 사법 이권 카르텔 앞에서는 더 이상 이 법치국가로서의 정상적인 시스템이 작용을 안 한다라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그렇게 말도 안 되게 날려버리고 담궈버리고 체포해 갈 때도 도저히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정상적인 법치국가가 아니었지 않습니까? 그죠? 형소법 법 적용을 면제로 한다느니 그 서부지법에 여러분들 우리법 연구회 카르텔 애들 기억이 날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저번에 라이브 방송에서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만 최근에 그러니까 우리나라 우파 어른들 정치 뉴스를 좀 오래 봐온 분들의 생각이 어떻냐면은 이 내각제 세력에 대해서 굉장히 큰 우려와 경고의 목소리를 지금 지속적으로 우리 젊은 세대에게 어른들이 내고 있습니다. 자, 사실 그러면은 지금 이 국힘당 경선 꼬라지를 보면 여러분들 어때요? 그러니까 지금 국힘당 경선 꼬라지가 굉장히 좀 이상하다란 말이야. 한동훈이가 이상하게 한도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죠? 상식적으로는 이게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이라고. 실제 당원들, 우파들의 민심과 너무나도 결과가 다르다라는 거예요. 원래 동훈이는 대통령 탄핵에 찬성을 하고 민주당에 판을 깔아주면서 그러니까 바보같이 자기가 원래 그렇게 유리했던 그 입지를 한 방에 다 날려먹었습니다. 그죠? 뭐 자료마다 차이는 있겠습니다만 지난 4개월 동안 윤 대통령 탄핵 정국 당시의 여론조사들을 보면은 지지율 3%에서 한 5, 6% 따리로 최하위권의 존재감이 없는 그저 그런 흔한 정치인으로 퇴물이 돼가지고 전락했었단 말이에요. 동훈이가. 그 상황 판단 능력이 그러니까 오직이 없는 그게 바로 동훈이의 본인 역량의 현실이란 말이야. 자기가 국힘당 당대표를 달고 대통령 탄핵만큼은 목숨 걸고 막겠다라고 했으면 지가 지금 누가 봐도 누구도 이견을 제기할 수 없는 우파의 1인자가 됐었을 거라고. 그러니까 상황 판단 능력이 오지게 없이 대통령을 날리는 게 지한테 이득이 되는지 손해가 되는지도 모르는 그게 바로 동훈이의 본인 역량의 현실이란 말이에요. 사실 그래가지고 몇 달 전에 어떤 일들이 있었냐면은 똑똑한 편인 일개 우파 유튜버님들 중에서도 그 몇 분들을 보면은 한동훈한테 정확한 미래 조언을 해주는 유튜버들이 있었습니다. 어떤 내용이었냐면 옷만 갈아입은 좌파들로 공천을 도배하고 총선을 기어코 대통령하고 대립각 세우다 말아쳐먹었을 때 동훈이는 역량이 안 된다라고 사람들이 좋게 좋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총선을 말아쳐먹고 좌파들로 옷 갈아입은 좌파들로 공천 도배해가지고 총선 말아쳐먹었을 때 또 그러고도 동훈이가 곧바로 당대표 해보겠다라고 기어 나왔을 때 그러지 마라. 너 그러면은 분명히 또 좌파 미디어가 여론몰이하는 손바닥 위에서 놀아나면서 아무것도 모르고 윤 대통령하고 또 사사건건 대립만 하다가 우파 전체를 다 말아쳐먹을 거다. 사람들이 그렇게 봤었단 말이죠. 그러지 말고 그러니까 동정 여론도 좀 있고 총선 참패했을 때 그때 인기도 조금 있는 동훈이 네가 지금은 좀 자중을 하다가 그렇게 네가 정치를 하고 싶으면 어차피 국힘당은 무능한 정당이라 가지고 누가 해도 나중에 또 맛이 갈 게 뻔하다고. 그러니까 그때 네가 툭 튀어나와가지고 집어삼키면 될 것 아니냐. 사실 동훈이 입장에서 보면 그게 베스트 시나리오였어요. 이거를 정말 일반인 유튜버들조차도 한동훈한테 그 정도로 정확하게 미래를 거의 내다본 것 같은 조언을 해준 사람들이 여러 명이 있었단 말이에요. 물론 그런데 한동훈이 어떻습니까? 윤석열 대통령한테 남들한테는 소통을 강요하면서 자기는 그러니까 남의 말을 안 듣는단 말이죠. 오만한 인간이니까. 오만한 동훈이가 애초에 본인한테 도움되는 소리를 해준 이런 남의 쓴소리, 남의 말은 지도 귀담아 듣지 않는단 말이야. 결국 나중에 정말 바보같이 어떤 짓을 했습니까? 유승민처럼 배신자들의 꼬라지를 보고도 학습 효과가 없죠. 한동훈 본인이 대통령 뒤통수에 칼을 똑같이 꽂아 넣으면서 좌파 민주당 그리고 이재명에게 가장 큰 판을 깔아주는 미친 짓을 결국 저질렀단 말이에요. 민노총 좌파 586 운동권 미디어 언론 노조한테 골수까지 세뇌가 되어가지고 동훈이 자체가 미디어 언론 노조가 갖고 노는 장난감 아닙니까? 언론한테 이쁜 소리 듣고 싶어가지고 애가 정신을 못 차리잖아. 자기 주체적인 사고 판단 능력은 일절 없이 지 스스로 지 기반을 다 말아쳐먹은 게 동훈이라고. 그러면은 원래 동훈이는 진작에 나락에 갔어야 정상이란 말이에요. 지지율도 그렇고 모든 것들이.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 제가 빨간 밑줄을 치고 있는 이 본론으로 다시 돌아와가지고 이런 실제 당원들 우파 민심과 어때요? 국힘당 경선 꼬라지가 너무 다르게 돌아가고 있다고. 정말 이상하게 돌아가고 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지금 이재명 뉴스를 다루는 여기서 제가 갑자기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지금 국회는 그래서 어떻느냐. 자기들이 현대판 귀족 특권 계층이 되려고 하는 이런 내각제 세력들이 여야를 불문하고 굉장히 지금 많다라는 거예요. 민주당 국힘당을 불문하고 내각제를 꿈꾸고 있는 쓰레기들이 실제로는 굉장히 많다라는 거야. 이때 내각제 세력들의 시나리오가 어떤 거냐면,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어때요? 자기들의 이권을 특혜를 제대로 보장을 안 해주고 껄끄럽죠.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무서우니까 기회가 왔을 때 윤 대통령을 날려요.
그리고 또 당연히 이재명은 나쁜 사람이지만 그래도 자기가 모든 걸 휘두르고 싶어하는 보스 기질은 있어, 그죠? 이재명도 그러니까 내각제 세력 입장에서 부담스럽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날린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윤석열도 날리고 이재명도 둘 다 날리는 게 내각제 세력들의 시나리오다라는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의 입에서 오르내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언론은 아가리 꽉 다물고 있지만. 자, 그래가지고 오늘 이재명에 대해서 물론 대법원에서 안 좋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도 뭐 이재명이 뭐가 됐다, 이제 다 끝났다, 또 이제 장밋빛 미래만 펼쳐질 거다 그런 얘기를 하고 싶지만 우리가 마냥 그렇게 뇌를 비우고 기뻐할 일은 또 아니라는 거죠. 그죠? 나 조회수 팔이하고 싶지는 않다고. 우리가 마냥 기뻐할 일이 아니라 이재명 끝났다라고 이재명 엿됐다라고 다 끝났다 모든 게 좋다 이러기에는 걱정되는 이런 내각제 세력들의 음모가 또 걱정이 된다라는 거지. 자, 정말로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앞으로 갈 길이 정말 너무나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적당히 그러니까 지금 제가 걱정되는 게 뭐냐면 내각제 세력들의 말을 잘 듣는 허수아비 하나를 내세운다라는 거야. 그 바보 같은 강남 좌파 헛개비 같은 거 아무나 대충 하나 내세워가지고 국민 눈높이 타령하면서 번지르르한 소리는 허울 좋게 늘어놓겠죠. 근데 실제 근본적인 국가개혁은 안 하겠지. 실제로는 좌파들이 내세우는 역사관, 성역, 프레임 이런 거 단 하나도 싸우지 않고 걔네들의 프레임과 성역에는 굽실굽실거리면서 그러니까 대한민국을 위해서 올바르고 좋은 개헌을 하는 게 아니라 뭐 헌법을 사실 고친다. 올바른 방향으로 고치면 나도 좋아요. 근데 그런 내가 말하는 이상적이고 올바른 국민들을 위한 국가를 위한 개헌을 하는 게 아니란 말이지. 지금 국회의원들이 말하는 개헌은 말 그대로 국회 권력을 더 크게 키우자 이런 거란 말이야. 저놈들은 기득권 세력들, 국회 즉은 내각제 세력들, 지그들만을 위한 나쁜 개헌을 하겠다. 그 내각제로 흘러가겠다라는 게 지금 어떤 대한민국에 굉장히 지금 꿈틀거리고 있는 어떤 그런 물밑에 보이지 않는 어떤 그거라 흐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항상 국민 여러분들이 진짜 두 눈 크게 뜨고 경계를 하셔야 됩니다. 두 눈 크게 뜨고 경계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제 그러니까 기성 언론 미디어도 다 있는 그대로 믿을 수가 없고 우리가 우리 스스로 생각하면서 활발하게 서로 의견 교류를 하고 또 어제는 내가 생각의 문이 좁았고 고집을 부렸어도 오늘은 그리고 내일은 보다 나은 어떤 시민 정신을 가지고 사람들과 다른 사람들과 활발하게 소통하면서 또 댓글 부대들의 역정보와 분탕도 조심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항상 두 눈을 크게 뜨고 경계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뭐 그래도 일단 이재명한테 이렇게 된 게 그나마 참 다행이라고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내각제 세력 항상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